우리 전주중앙교회를 섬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함께 모시고 참으로 오랜만에 저희들이 나들이 갑니다. 기쁜 마음, 들뜬 마음으로 함께 저희들 이동하고 또 좋은 것 함께 보고 또 함께 대화 나누고 또 맛있는 것 함께 먹고 좋은 추억이 남는 그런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계획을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당회와 특별히 우리 안진 장로님이 애쓰고 수고하셔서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을 모시고 또 여행을 가게 됩니다. 모든 돕는 손길들, 또 우리 특별히 간식을 위해서 애쓰고 준비하고 장소 답사도 하고 애쓰신 우리 여신도들 감사한 마음으로 그 모든 사역을 주님이 기억해 주시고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늘 주님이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해 주시어서 오래오래 장수하시고 우리 교회에서 행복한 그런 믿음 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운전하는 우리 백헌일 청년을 안전운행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여행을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일기도 주님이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잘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이 끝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전주중앙교회의 봄나들이에 왔습니다. 개화 허브랜드, 보령 쪽이죠. 보령 쪽에 지금 허브랜드에 이렇게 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여기는 개화예술공원인데요. 원예 곤충 체험 학습장으로도 아주 유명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한번 들지야겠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쭉 한번 라인 따라갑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중앙가족들 봄나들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보령 허브랜드, 아주 멋지죠? 네, 쭉 한번 이동할까요? 네, 눈길을 완전히 붕어에다가 이렇게 황금붕어들. 네. 와, 바나나 꽃 피었습니다. 여기가 바나나 꽃입니다. 위에. 네, 꼬불꼬불 집이 이렇게 굽이굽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주 좋은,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요. 여기는 허브가 아주 유명한 집인데 이게 허브 꽃밥도 이렇게 해주고 있죠.
우와, 여기 꽃들이 아주 노랗게 피는 꽃인데요. 구아바. 네, 아주 철쭉이 아주 잘 피었습니다.
여기 좀 덜 피었으니까 있어요.
네, 나무가 와, 아주 새로운 품종의 매화, 호수매화라고 합니다.
매화. 호주.
호주 매화, 호수매화가 아니라 호주매화입니다. 호주산이네요. 국내산이 아니고. 네, 호주 매화꽃은 이렇게 아주 작은데도 아주 멋있게 생겼네요. 브룸펠지아라고 하는 꽃이고요. 우리 권사님 어떠세요?
아주 이뻐요.
쫙 피었습니다. 아, 꽃향기도 아주 좋지요? 네. 와, 분깡이 이렇게 열렸습니다. 와, 분깡. 와, 엄청 크네요. 네, 작은 폭포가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고 있고요. 와, 아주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아, 꽃들이 아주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는 제일 쌀상회가 있습니다. 군밤 팔아요. 네, 맛있게 팔아요. 아니, 어찌까요? 손이 없이요. 오! 뻥튀기. 와, 뻥, 펑! 찍 하고 퍽! 와, 역시 뻥튀기, 옛 이야기 뻥튀기 집입니다. 여기는 만물상회네요. 어우, 만물상회. 옛날 나락 훑을 때 쓰던 도구죠. 네. 네, 목사님 어떻습니까? 오늘 나들이 나왔는데.
예, 아주 좋습니다. 이거 뭐 개화공원 여기 대천에 살면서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이게 전주 와서 여기 오게 되네.
아, 그랬어요?
<laughs>
<laughs> 가까이 있으면은 <laughs> 못 오죠. 와, 여기 바나나들이 아주 있고요. 이야, 향기롭습니다. 열대과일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자기 하나 망고 같은 거.
네, 아주 아주 큰 열대과일인데요. 아주 큰데. 호주산. 네. 호주산 매화꽃이 피어 있습니다.
와, 티보치나라고 하는 곳이네요. 티보치나. 와, 히비스커스. 이름들이 아주 희귀합니다. 히비스커스, 티보치나, 후피향. 아, 후피향이라는 나무네요. 네, 그래요. 한번 따먹고 1,000원 내세요. <laughs> 아유, 노랗고. 네. 와, 잉어들도 있습니다. 와, 꽃향기가 아주 좋네요. 와, 물고기들이 양 먹이 줬더니 양 아주 좋아서 모여들었군요.
아, 인면원 하는 거는 뭐야? 얼굴에 사람 닮았다는 얘기야?
네. 네. 아, 여기는 지금 조각공원과 함께 어우러져서 조형물이 아주 잘 이렇게 가꾸어진 것 같습니다. 와, 꽃들 아주 이쁘죠? 네. 네. 작은 식물원 폭포. 네, 한번 뒤도 좀 돌아보세요. 뒤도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멋진 풍경이 연출됩니다. 네. 와, 이거 잉어들, 잉어.
문어?
잉어. 여기 상어도 있네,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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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네. 여기 장항에 왔습니다. 장항의 송림숲이죠. 아주 환하네요. 와, 너무 좋습니다. 점심 맛있게 서천에서 먹고요. 이렇게 장항에 와서 이렇게 소나무 숲을 걷고 있는데, 와, 여기 걸으면은 아마 30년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아주 잘 자랐네요. 우리 전주중앙교회 70세 이상 우리 권사님들 모시고 행복한 나들이 나왔습니다. 권사님 행복하시지요? 네. 네, 아우, 목소리가 좋아요. 봉권사님 최고의 목소리. 행복하십니까? 네. 아마 16살 먹은 소녀의 목소리였습니다. 네, 와, 너무 여러분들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아십니까? 이 자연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 누가 변하냐고요? 사람이 변합니다. 사람들은 자연을 통해서 그 아름다움의 순수함에 변하고요. 또 꽃향기에 변하기도 하고요. 이 꽃향기가 아주 아름답게 꽃이 피었네요. 한번 당겨 볼까요? 네, 와, 하얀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주 좋은 서천 나들이 장항 송림숲을 지금 거닐고 있습니다. 여기 갑자기 40대들이 나타났습니다. 네, 아우, 멋져요. 네, 굉장히 쑥스러움을 타는데 어쩔 수 없어요. 젊으니까. 네, 와, 좋다. 복지국 국장님 반갑습니다. 오늘 주관하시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말씀 하세요.
아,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네, 날씨도 이렇게 비도 안 오고요.
예, 예.
아주 시원한. 네, 장항 앞바다에 왔습니다. 스카이워크가 있고요. 파도의 물결이 잔잔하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토바이 흔들리고 오토바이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김경란 권사님 어때요 오늘? 아주 좋죠?
좋습니다.
네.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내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세월이 흘러가네 흰머리가 늘어가네 모두가 떠난다고 여보 내 손을 꼭 잡았소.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 여기 날 홀로 두고.